입사 후 저는 월급날마다 큰 액수의 돈이 통장에 꽂혔지만 어린 시절의 경험 때문인지 항상 돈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그래서 저는 돈에 대한 결핍을 더 이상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목표를 이루는 발판으로 이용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가난한 사람들도 부자가 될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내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평범한 이십 대 삼 년차 직장인 재테크 이야기라고 합니다. 먼저 제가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저처럼 평범한 사람들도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그 방법을 퍼뜨려 저처럼 자수성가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유튜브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자, 간단히 자기소개를 하자면 저는 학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집안이 좋지도 않습니다. 또한 외모도 잘생기지 않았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아니 오히려 안 좋은 쪽으로 특별했을지도 모르겠네요. 더 구체적으로는 저희 집은 가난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항상 용돈은 부족했고 친구들과 놀고 싶어도 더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어도 놀지 못했고 먹지 못했습니다. 또한 부모님께는 항상 저 때문에 생활비가 너무 많이 나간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다 보니 항상 주눅이 들어있어 친구 관계도 좋지 못했습니다. 그 영향 때문인지 그 후 저는 대학을 가지 않고 일찍이 돈이나 벌자 하여 선택한 마이스터 고등학교였지만 현재의 상황에도 포기하지 않고 꿋꿋이 노력하였고 그 결과 극악의 경쟁률을 뚫고 대기업 생산직에 취업할 수 있었습니다. 입사 후 저는 월급날마다 큰 액수의 돈이 통장에 꽂혔지만 어린 시절의 경험 때문인지 항상 돈이 부족하다고 느꼈고 부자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에 대한 결핍을 더 이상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목표를 이루는 발판으로 이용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가난한 사람들도 부자가 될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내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직장인이 빵원부터 순자산 십억까지의 여정을 꾸밈없이 세세히 기록할 것이고요. 그 과정 속에서 저의 소감과 팁, 나아가 노하우를 공개할 것입니다. 저도 여러분들도 서로서로 소통하고 도움이 되는 그런 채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루게 될 내용들은 부업, 주식, 부동산, 재테크 책 리뷰 등 재테크와 관련된 모든 분야를 폭넓게 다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 채널은 직장인, 사회초년생, 불인이, 자수성가하고 싶은 사람 등 재테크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보시기에 좋은 채널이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제가 순자산 십억 모을 수 있을까 싶으시죠? 과연 평범한 직장인이 순자산 십억을? 이런 생각이 드시잖아요. 여러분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기미시 이치로의 말을 들어보셨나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의 삶이 여러분의 마음에 드신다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현재의 삶에 불편함이나 뭔가 허전함이 드신다면 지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할 때가 아니라 아무 것이라도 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삶에 만족하시나요? 만약 지금의 삶에 부족함을 느끼시는 분이라면 저와 함께 순자산 십억 모으기 같이 해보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